미국이 주도하는 안보 질서에 정면 대응하겠다는 의지를 선언한 거라는 해석도 나옵니다. 눈앞에서 중국의 첨단 무기를 확인한 김정은 위원장 역시 북중러 연대를 발판으로 다음 달 10일 북한의 당 창건 기념 열병식에서 미국을 위협할 수 있는 전술 핵 무기들을 대거 공개할 거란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. 둥펑 5C 여러 개의 핵탄두를 장착해 많게는 한 번에 10곳을 타격할 수 있고 속도는 음속의 수십 배, 사거리는 무려 2만 킬로미터에 달한다는 중국의 최신형 대륙간 탄도미사일입니다.
전 세계적으로 가장 멀리 날아가는 ICBM이다 이렇게 볼 수 있고 전 지구 어디든지 타격이 가능하다는 점에서 굉장히 위협적인 무기체계라고 봐야 되겠죠.
고체 연료를 사용해 발사 준비 시간을 줄인 둥펑 61도 처음으로 공개됐습니다. 추정 사거리는 14,000km 이상, 사실상 미국 전역을 겨냥할 수 있습니다. 사거리 5,000km로 미군 기지가 있는 괌 킬러로 불리는 둥펑 26D 대함 미사일과 초음속의 회피 기동을 더해 미군의 고고도 미사일 방어 체계 사드를 무력화할 수 있다는 둥펑 17도 모습을 보였습니다. 대만과 남중국해 등 태평양 전역에서 미국과 맞설 수 있다는 군사적 자신감을 대놓고 과시한 걸로 보입니다.